식이치료하는 외과의사 송재현입니다. 오늘은 바로 히스타민 증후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히스타민 증후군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우리 몸의 면역을 도와서 좋은 작용하는 히스타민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든지 너무 과량 우리 몸에 존재함으로 인해서 우리 몸을 괴롭히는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면 알레르기성 비염에서 히스타민이 많이 분비가 돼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긴다면 이것도 일종의 히스타민 증후군으로 볼 수도 있겠죠. 또 반대로 장에 손상을 받게 되면 이것이 히스타민을 처리해주는 DAO라는 효소가 줄어들게 됨으로 인해서 체내에 히스타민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특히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질병에 의해서도 히스타민 증후군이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것은 우리 체내에 염증을 많이 유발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많이 발생한 염증은 또한 히스타민을 많이 증가시킴으로 인해서 또 히스타민 증후군이 생길 수가 있죠. 앞에 시간에서 우리가 히스타민은 바로 근육을 수축시키는 작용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때 수축되는 근육은 대부분 내장 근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골격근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근육들을 보통 내장 근육이라고 하죠. 이런 근육들이 자주 수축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위장이 되겠죠. 그래서 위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바로 위경련이라든지 또는 그걸로 인한 구토 증상 또는 반대로 설사 증상, 메스꺼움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나는 원인도 모르게 자주 위경련과 또는 복통을 앓고 있다. 항상 그 메스꺼움과 어지러움이 동반되고 있다 그러면은 이 히스타민이 혹시 많아지지 않았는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내장 근육은 또는 바로 호흡기에 있는 기관지 주위의 근육들도 바로 내장기관입니다. 이 기관지가 자주 수축하게 되면요, 잦은 기침을 하게 되고요, 만성적으로 내가 마른 기침을 계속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도 바로 이 히스타민이 증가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유 없이 가슴이 뛴다, 자꾸 빈맥이 생긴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자궁 근육들이 수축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월경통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하복부에 통증이 생기는 여성분들도 이런 히스타민 증후군에 의해서 생기는 것은 아닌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히스타민 작용은 바로 혈관을 확장해주는 작용이 있다 그랬는데요. 너무 많은 이 혈관 확장 작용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부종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늘 몸이 무겁고 부어 있다라고 하는데 신장이라든지 즉 콩팥 기능은 괜찮은 분들은 또한 이 히스타민이 증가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닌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죠. 바로 위 점막에도 이 히스타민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있다고 그랬는데요. 위산을 분비해 준다고 제가 전에 시간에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위산 과다 증상이 생기겠죠. 위염, 위궤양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히스타민은 뇌의 신경에서도 작용한다고 했었어요. 이렇게 우리 몸을 각성화시켜주거나 기억력을 도와주거나 하는 작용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자, 이런 히스타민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깨어있게 되는 상태가 되죠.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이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 불면증이 나타날 수도 있게 되죠. 자, 이렇게 되면 공황장애 같은 증상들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증상들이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 우리 몸에는 에너지가 소진이 되고요. 즉 알 수 없는 만성 피로들을 나타나게 됩니다. 히스타민은 이런 체온 조절하는 데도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히스타민이 너무 과다하게 된다면 너무 추위를 탄다든지 체온을 조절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러분은 다 히스타민 증후군 같죠? <laughs> 네, 만약에 병을 들어보면 다 걱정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암 환자들을 많이 만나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어디가 좀 아프면 혹시 나도 어딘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들 때도 있거든요. 자, 앞에 같은 증상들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히스타민 증후군의 환자들은 아닙니다. 히스타민이 정말 문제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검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것을 한 번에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체내의 히스타민 농도를 측정하고 또는 히스타민을 처리해주는 DAO라는 효소를 검사해 볼 수도 있게 하고요. 장누수가 있거나 또는 장내 세균이 증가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검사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검사는 국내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고요. 저희들이 해외로 검사를 위탁을 해야 됩니다. 비용도 좀 많이 들기도 하겠죠. 자, 이렇게 비싼 검사를 하지 않고는 혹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우리가 조금 유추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백혈구 수치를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주 전에 찍었던 영상에 보시면 백혈구 검사를 분석해 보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바로 호중구하고 림프구의 비율을 보는 게 있었거든요. 이때 림프구의 비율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호산구라는 백혈구가 있는데, 물론 호산구 자체는 히스타민을 분비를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히스타민이 많이 분비하는 비만세포라든지 이런 물질들이 증가하게 되면 호산구들이 많이 딸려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내에 호산구가 증가했다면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히스타민이 많이 분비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갖고 있는 혈액 검사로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은 100% 정확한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다면 혹시 나는 히스타민 증후군은 아닌지 한번 의심해보고 저는 꼭 전문가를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나는 늘 건강검진을 하면 정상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늘 이렇게 뭔가 문제가 있는 증상이 생긴다. 한 번쯤은 이런 히스타민 증후군과 같은 다른 원인이 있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